자기 자신의 카르마가 아닌데도 업보를 받을 수 있나요? 집단 카르마 혹은 공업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요? 근데 이런 것들도 있죠. 근데 사실은 우리가 공업이라고 해서 집단으로 많이 받게 되죠, 이게. 까마귀가 노는 곳에 백로야 가지 마라 이런 얘기 했잖아요. 근데 사실은 공업이라고 하지만 본인이 그런 업을 지은 겁니다. 맨날 어디 사고치는 친구들하고 어울리다 보면 같이 그런 행동을 하게 되고 말을 하게 됩니다, 이게. 그러니까 다들 스스로 지은 게 있는 겁니다, 사실 이게. 우리가 어떤 사람을 만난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사람을 만나면 내 마음을 그대로 유지할 것 같죠? 안 그렇습니다. 다 거기에 영향을 받습니다, 이게. 그런 걸 잘 볼 수 있는 게 광고 있잖아요. 요즘 광고하는 사람들은 심리학자를 고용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광고회사 같은 데서는. 그래서 심리학 전공하는 사람들이 그런 데서 굉장히 인기가 있대요. 왜냐하면 그게 그 사람들의 어떤 무의식을 자극하는 방법들, 그 스킬을 계속 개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광고를 보고 나는 영향을 안 받았지만 그 조정이 되는 거예요. 조건 지어지는 거예요, 이게. 자꾸 어떤 광고를 자꾸 보잖아요. 그러면 무의식이 남아요, 이게. 그리고 슈퍼에 가잖아요. 그 큰 할인마트에 가면 거기에 손이 가요, 그냥. <laughs> 자기도 왜. 근데 내 선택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이게 내 선택이 아닙니다. 그거는 내가 그 광고에 조건 지어진 겁니다, 이게. 그냥 광고를 그렇게 비싼 돈을 들여서 왜 하겠어요? 돈 들인 만큼 효과가 있으니까 하는 겁니다. 회사가 어떤 데입니까? 기업이 이윤 추구하는 데잖아요. 광고에 어마어마한 돈을 투자한단 말이죠. 왜 하겠어요? 아니, 광고한 것보다 더 많이 버니까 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일종의 그런 것들이 우리를 조건 짓는 거죠. 자꾸 보는 거. 그러니까 사람을 만나는 거 마찬가지죠. 사람을 만나서 약간 안 좋은 업을 자꾸 짓고 그런 행동을 하고 말을 하고 이런 사람 만나면 자기도 모르게 대부분 영향을 받습니다. 또 그런 환경에 가면 그런 영향을 받습니다. 이게. 이게 사실 어떤 친구를 사귀느냐, 어떤 집단에 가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나라에 태어나는 것만 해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그래도 잘 사는 나라에 태어나서 그래도 이만하지. 여러분 아프리카에 막 내전이 일어나는 나라에 태어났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 의지와 관계없습니다. 그 생존을 위해서 온갖 그 나쁜 짓도 해야 됩니다, 이게.
전쟁터에 태어났다면 어떻겠어요? 총 들고 싸워야 되는 거예요. 내가 징집이 돼서. 누구 싸우고 싶어 싸우나. 상황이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내가 업을 짓기 싫어도 그런 업을 짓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또 원인이 또 이제 그런 인연이 또 계속 맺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주위 환경이나 인연들이 보면 결국은 본인의 작은 선택들이 보면 때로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잘못된 선택을 하잖아요. 또 잘못된 친구를 만난다, 예를 들면은. 그러면 그게 나를 아주 안 좋은 쪽으로 이끌어갈 수도 있는 거죠. 처음에는 아주 작았지만 나중에는 커질 수도 있는 것이고, 지금 아주 자그마한 좋은 선택을 하잖아요. 근데 그게 나중에 엄청나게 좋은 쪽으로 풀어날 수도 있는 거죠. 그거와 같습니다. 요즘 뭐 복리 효과라는 게 있잖아요. 복리 효과. 복리 효과 그렇다 하죠. 해마다 이율을 포함해서 한 72%인가 73%가 되면 그게 배가 된다고 하대요. 뭐 투자를 하든 적금을 하든 예금을 하든. 그러니까 그래서 세월이 어쨌든 좋은 씨앗을 심어놨단 말이죠. 좋은 쪽으로 가는 쪽. 그러면 세월이 지나면서 1년에 20%씩 계속 이제 뭔가 이익을 얻는다 하면 세월이 20년, 30년, 40년, 50년 어마어마하게 어마어마하게 불어난단 말이죠. 그 반대도 있죠. 사채를 썼다, 내가. 연 25%짜리 사채를 썼다. 이러면 처음엔 1,000만 원을 빌렸는데 그게 20년, 30년 되면 그게 어마어마한 천문학적 액수로 불어난단 말이죠. 그 비슷한 겁니다, 사실 이게. 처음엔 작지만 선업의 씨앗도 처음에 작고 악업의 씨앗도 처음에 작습니다. 작은 행동, 작은 어떤 말, 작은 마음 씀이죠, 이게. 근데 선업의 씨앗을 잘 쓰면 그게 자라고 자라서 굉장히 커질 수도 있는 것이고, 악업의 불선법의 씨앗을 심으면 그게 굉장히 커지고 커져서 굉장히 고통스러운 쪽으로 이끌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한마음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게. 가까운 지인이 불선법을 즐기는데 그럴 때 타인인 제가 어디까지 개입해야 되는 걸까요? 나쁜 짓은 안 좋으니 하지 말라 이렇게 말로 말려도 안 될 땐 그냥 놔둬야 하는 것일까요? 하지 말라고 말릴수록 제가 남의 카르마에 개입하고 휘말리는 것 같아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지혜가 있어야 되는 거죠. 의도가 좋다고 다 좋은 건 아니거든요. 결국은 결과가 중요한 겁니다. 내가 누구한테 조언을 하는데도 그 사람이 조언을 받아들일 준비가 안 돼 있고 오히려 부정적인 뭐랄까 이제 반응을 일으키고 부작용이 있다. 이럴 때 있잖아요. 이게 말을 해도. 그럴 때 얘기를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상황에서 이 사람이 받아들일 만하고 그리고 그게 도움이 될 때 그걸 잘 판단해서 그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내가 얘기를 해도 안 되고 오히려 부작용이 있다고 생각하면 내버려 둬야 되는 거죠. 자기 자신의 업인 거죠. 그건. 스스로 지은 대로 받는 것이고, 아, 저렇게 타산지석으로 삼는 거죠. 아, 나는 저렇게 하면 안 되지. 그래, 저런 것들은 안 좋은 업을 일으키는데, 안 좋은 결과를 갖고 오는데, 그렇게 이제 거기서 또 배울 거를 찾아야 되는 거죠. 내가 그 지혜롭게 내가 이 그 인과를 잘 연기를 이해하는, 인과를 이해해야 되는 거죠. 이게. 내가 지금 말을 했을 때 이게 얼마만큼 효과가 있을 것인가, 얼마만큼 저 사람한테 도움이 될 것인가. 때로는 그럴 때가 있죠. 때로는 쓴소리도 해야 될 때가 있죠. 자꾸 안 좋은 얘기 듣긴 하지만 했을 때 효과가 있을 것이라면 쓴소리 또는 이제 약간 갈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죠. 근데 때로는 해도 소용이 없을 때가 있단 말이죠. 그럴 때는 입을 닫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기준은 그거죠. 그 상대방에게 그게 이 말이 얼마나 도움이 될까, 그 기준을 가지고 봐야 되는 거죠. 그 기준을 가지고서 보고서 적절하게 이제 사실은 그 내가 그 상황과 또는 그런 것들을 잘 보고서 내가 그 사람한테 조언을 주려면 조언을 줘야 되는 거죠.